안녕하십니까. 저는 FC 스마트 시스템의 리더이자 여러분의 멘토인 안준영이라고 합니다. FC 스마트 시스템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앞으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며 여러분들과 동등한 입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비즈니스를 해 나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알아보시고 어려운 고민 끝에 여기까지 오셨을 텐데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비즈니스를 진행하다 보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것을 확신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비즈니스를 시작하기에 앞서 우리 시스템은 왜 만들어졌으며 어떠한 원리로 수익을 창출할 것인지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대한민국 네트워크 마케팅의 현실, 그리고 우리나라 온라인 부업 사이트들의 현실은 정말 손가락질 받아 마땅한 참담한 실정입니다. 가장 큰 문제점은 과연 무엇일까요? 다른 건 다 덮어두고 가장 심각한 문제가 뭐냐면 하나같이 피해자가 발생하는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본질을 모집해 두고 비싼 가입비를 받아서 수당 구조를 만들어내는 기업이나 매달 필요도 없는 제품을 사야만 하는 유지 규정을 둬서 성공하지 못했을 때 감당해야만 하는 피해 금액들, 혹은 의미도 없는 껍데기 같은 직급 도전을 강요하는 팀이나 조직들, 이 모든 것들이 먼저 시작한 사람들의 배를 채우기 위해 피해자를 양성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더군다나 스타 마케팅을 통해 누구나 이처럼 될 수 있다는 희망 고문을 해서 지인의 명단을 쓰게 하고 관심도 없는 지인을 찾아가 설득하게 하고 결국 관계만 나빠지게 되는 현실, 이 모든 것들이 대한민국에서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이유이자 현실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의 경제학적 본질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닙니다. 값이 싸고 좋은 제품이 있고 이것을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나에게 이득이 되고 또 그것을 전달했을 때 발생하는 마진의 일부를 제품을 홍보해준 대가로 payback 받는 방식, 생활 속의 비즈니스를 통해 나도 좋고 소개받은 사람도 혜택을 얻을 수 있는, 정말 제대로 했을 때는 선한 영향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는 경제 분야입니다. 어쩌면 진짜 돈 없고 백 없는 사람들이 나도 어쩌면 성공할 수 있다는 신락 같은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경제 분야이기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본질을 무시하고 성공할 수 있다는 희망 고문을 하면서 그것을 빌미로 수많은 피해자를 양성하고 있는 현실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엄청나게 많이 고민했었고 제대로 된 업체나 시스템이 없는지 수없이 찾아다녔습니다. 과연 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경제학적 본질은 지키면서 누구나 인정하는, 그리고 단 한 명의 피해자도 발생시킬 수 없는 시스템을 만들 수는 없을까? 억측 같은 희망 고문이 아니라 정말 본업을 유지하면서 하루 중 남는 시간을 통해 부담 없이 부업으로 할 수 있는 일은 과연 없을까라고요. 그런데 아무리 찾아봐도 이 세상에 그런 시스템은 없더라고요. 거의 모든 것이 누군가의 배를 채우기 위한 방향으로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결심했습니다. 그런 시스템을 직접 만들어 보기로. 처음에는 아무도 믿지 않더라고요. 거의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 다단계가 다단계지, 혹은 세상을 뒤덮고 있는 수많은 폰지 시스템과 비슷하게 생각하더라고요. 겉만 보고 손가락질하는 사람도 많았고요. 하지만 저는 묵묵하게 제가 생각했던 방식대로 시스템을 브랜딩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저희 시스템을 접목시킬 회사로서 애터미를 선택했습니다. 애터미를 깊게 알아보기 전까지는, 아니 박한길 회장님의 그 신념을 듣기 전까지는 애터미에 대해 잘 알지 못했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죠. 하지만 제 심장을 뛰게 만든 회장님의 신념, 그것은 바로 거의 모든 회사에 존재하는 가입비와 유지비를 없애고 좋은 제품을 싸게 팔면 소비자가 몰려온다는 신념이었습니다. 그 신념 하나로 대한민국 네트워크 마케팅 업계 중에 일 위로서의 자리로 올라섰고 전 세계 글로벌로 뻗어나가는 것을 보면서 바로 이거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저에게도 신념 하나가 있습니다. 정도를 지키며 무조건 선한 방법으로 누구나 인정하는, 그래서 단 한 명의 피해자도 만들지 말자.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알아서 찾아올 것이라는 신념이었습니다. 시스템 런칭 후에 지금까지 수많은 회원분들이 시스템에 관심을 보이시고 가입을 해주셨고요. 정말 열정적으로 시스템을 활용해서 에스엔에스를 배우고 활용하며 비즈니스를 펼쳐나가시는 분도 계시고요. 반면에 본인의 형편에 맞지 않아서 알아보시기로 하셨다가 그만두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그분들께서 그만두셨더라도 지금까지 단 한 건의 클레임도 단 한 명의 피해자도 만들어내지 않았다는 거, 엄청난 의미로 다가오지 않으신가요? 수많은 피해자가 발생하는 집단에서 성공을 한다 한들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 일은 그렇습니다. 아니, 네트워크 마케팅의 본질이 그렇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부터 돈이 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처음부터 많은 힘을 빼지 말아야 하고요. 절대 과한 비용이 들어가서는 안 되고요. 생활 속의 비즈니스를 통해 꾸준하게 쌓아나가야 하는 장거리 마라톤과 같은 일입니다. 우리는 절대 일확천금을 약속하지 않습니다. 노력 없이 일확천금을 벌 수 있는 일은 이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다만 누구나 인정하는 방법으로, 정말 선한 방법으로 정도를 지키면서 시대에 맞게 될 수 있는 방향으로 꾸준하게 발전시키며 성장해 나아간다면 결과는 벌써 정해져 있는 게 아닐까요?
다시 한번 저희 팀 에프씨에 합류하시게 된 걸 환영하고요. 앞으로도 항상 앞서 나가는 발전하는 팀이 되어서 여러분들의 성공을 견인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